오늘은 12월 7일, 7일 거 뜯어볼게요. 짠! 오늘은 이게 나왔어요. 1+1인데 도수 다르셔서 이제 오른쪽 왼쪽 이렇게 맞춰서 해드릴게요. 케이스 용액 같이 넣어드릴게요. 같이 두 달 집에서 사용해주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 샘플 좀 같이 챙겨드릴게요. 여기 서명 한 번만 해주시고요. 내추럴데이는 지금 샘플이 안 나와서 그냥 비비림 똑같은 걸로 넣어드릴게요. one day로 하루만 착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하나는 개봉하고 하나는 오른쪽 왼쪽 우선 스티커 붙여드릴게요. 네, 한 번만. 지금 바로 착용하실 거예요? 한 2, 3개월 정도 쓰시고 교체해주시면 되세요. 좀 많이 건조하시면 좀 더 빨리 바꿔주셔도 되고요. 이제 관리 잘 해주면 한 3개월 정도 쓰셔도 돼요. 이제 오른쪽 왼쪽 구분하셔서 사용해주시면 되세요.
는 수분액이라고 해서 이제 렌즈에 한두 방울 뿌려서 쓰시면 좀 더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거거든요. 이게 개봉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. 저거 한번 써보셔도 돼요. 이제 렌즈 이렇게 올려두시고 이제 한두 방울 그냥 떨어뜨려서 쓰시면 돼요. 이거 마스크 하나 쓰시라고 같이 넣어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한 달 정도 끼시고 교체해주시면 되세요.
오른쪽 왼쪽 도수 다르셔서 꼭 구분해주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없어지는 거 아니라서 미리 말씀해주시면 돼요.
용액 하나 같이 넣어드릴까요?
근데 어떻게 한 달에 한 번씩 바꾸면 안 풀리나요?